불탄 보세요. 불탄 전적.
어, 불탄!
그래서 불탄 좋고수인데요 얘?
불탄 미쳤는데요? 불탄 vs 동탄.
뭐라는 이렇게 씹소리야.
인정?
야! 야! <laughs> 케이디에이 이십 정도 나오게 갈게요 이번 판. 딱 일 데스.
어, top이.
아!
어, 이 미친놈 아니에요, 어이? 아니, 삼 렙 찍혔으면 그냥.
야 내려와봐. 싸울 거야.
아, 나 못 내려가, 나 못 내려가. 근데 카밀도 못 내려가. 서로 못 내려가.
맞짱 맞짱 뜨고 싶은데.
내가 이
이거 뭐야 챔피언? 와 Q 판정 실화예요 저거 형들? 어? 봤어? 이런 개씹 늑대가 뭔.
인간이 된
야야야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. 경호야 경호야 경호야. 야 뭐냐 이거 챔피언? 야 뭐야?
아, 나 뭐가지? 아, 나 이거 심판하겠다.
맞냐?
것 같은데. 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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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아, 이거 끝나는 거.
경호야 경호야 경호야!
그렇지.
이 몸이 길을 안내.
피해버려.
경호야! 거의 그 그때 그 번지점프 할 때 그 구름이었다. 이제 뭐 육이면 지는데 이거?
아, 이거 걸린다. 어, 이거 온대? 나 하고 있어.
먹잇감
그거 써줘 그거 써줘 그거 써줘. 스킬. 아 더블유 리셋이 안 되네 이거.
여기 카밀.
가던가. 이거 보자.
날 가두어둘
밑에. 어 창이 안 들어가 얘네. 이렇게 말랐어. 어?
아, 점화야 해.
이 몸이 길을 안내.
안 빼는데, 이 새끼 이거?
와봐. 왜 안 빼지? 이게 나도 돈 들어오냐? 너가 내 전령 그걸로 하면은?
모르겠네.
왜 씨발려나.
시원려나가 아니라 저도 뭐 나이스!
들어간다고요.
근처 안 오면 안 들어온대잖아요.
그래요? 그럼 네. 한번 버텨봐.
가가가가가가가가.
내가 까줄게.
야, 앞에 존나 잘했다 이거. 어, 잡아요. 찍. 공수. 나이스 나이스. 잘 가라. 나이스.
까비.
아, 이게 안 맞아.
오우, 조이 섹시한데? 야, 이 새끼 봐.
씨발려나. 얘 뭐야? 얘 뭐야? 변이. 잘 가라. 평타 평타 경호야. 나이스. 씨발?
어, 예. 진짜 개귀엽네. 죽여버려, 창!
평타 찍?
네.
잠깐만.
아, 피오라 잭스는 뭔가 존나 이기기 힘들 것 같은데.
근데 챔피언이 은근 사이드로 잘해야지 거슬려. 근데
피오라 스킨 하나만 선물해주시면 안 돼요, 제발요?
캐시 구백 원밖에 없어요.
아, 그니까 제발요, 진짜로.
그러니까 구백 원밖에 없다고요.
아니, 좀만 충전해가지고. 아니, 저 진짜 한도가 다 초과돼가지고 충전이 안 돼요, 진짜로.
아니, 아이 씨발려나.
아니, 진짜로요. 저 진짜로 피오라 진짜로 한 번만 사주시면 안 돼요?
문상 사라고요, 문상.
아니, 무슨 어디서 파는 없어요.
아니 뭐 라이엇 캐시 이런 거 없어요?
아, 저 피오라 하나만 사주세요, 제발요.
근위대 피오라 어때요?
아, 그거 말고요. 불멸의 영웅이요. 저기요.
왜요?
불멸의 영웅 피오라 한번 사주시면 안 되냐고요.
사드리면 뭐 해주실 거예요?
연승으로 보답해도 될까요?
아, 닥치세요 그거는.
어, 왜요? 예?
당신 그냥 근위대 갈게. 근위대 오백이십 원짜리. 아, 안 돼요.
불멸의 영웅 피오라요, 제발요.
돌아가!
불멸의 영웅 피오라요.
돌아가! 당신 안 되겠다. 너는 이거나 먹어라 씹새끼야.
아, 그게 아니라.
감사합니다.
선물 드렸습니다.
도저히 피오라 보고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.
예, 스킨 사야겠다. 뭐 사지?
아무나 쳐 사세요, 이 족밥년아. 네가 뭐 스킨 사면 달라질 것 같냐?
예, 이런 애들이 인간 쓰레기예요. 인간 쓰레기. 냅다 받아 처먹고 이제 갑자기 이제 돌아서는 애들. 야, 인간 쓰레기잖아. 다이아, 진짜 다이아다?
어쩌라고요.
다이아라 강하다고.
알았다고요, 씨발아. 네, 리신. 리콜 끊겼고.
나 이거 간다? 간다. 그냥 빠꾸 치지 마봐.
어.
골렘. 이게 뭐야?
르블랑 온다? 르블랑 와, 르블랑 와. 너 조심해라.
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
얘 죽었는데?
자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야, 제이스 보자. 제이스 노플이야.
간다?
가자.
빼봐. 얘 W 돈다? Q 몇 초?
아, top라인이 근데, 아, top라인 씨발 개망했는데?
이거 너 살았어야 되는데, 그치? 좋아, 기다려.
나 Q 돌면 갈게.
이거 잡았어, 이거 잡았어, 이거.
음.
간다?
둘.
느낌이 괜찮죠? 요 느낌.
괜찮은데요? 레이스 들어온대요. 저, 쟤 W 없다. 쟤 W 빠졌어, 쟤. 노플. 밑에 카르마 나왔어. 카르마 나왔어. 그렇지. 그렇지! 걔도 노플.
핑와가 왜 여기 박혀?
광희보다는 이 쿨을 좀 빨리 돌려주는 게 중요해요. 잭스. 제이스는. 한 방에 세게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.
먹을 거예요?
그러니까 뒤를 보이면 진다는 거, 잭스는. 앞으로만 가야 된다는 거, 앞으로만. 나 뭐 못해줘. 어, 너무 좋다. 르블랑 갔어.
응.
뒤에 르블랑. 걔 노플. 제이스 노플이야.
와드겠지, 여기? 아, 레오나 똑똑한데, 이 자식?
르블랑. 리신도 있네. 리신 봐야겠다, 돌아서. 다 가줄 수 있어.
나 갈 거야? 나 갈 거야, 요만.
음. 레오나로 온다 다. Nice. Bottom 밀게.
Bottom에. 어, 너 해. 아니, 징크스야, 그걸 먹을 때가 아니잖아. 뭐해, 미친 새끼야!
흔들리지 말아요.
아니, 씨발!
안 오는데 이거? 나이스.
야, 이 개새끼야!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, 그거 피했으면 다 잡았는데.
봐줄게. 나 가는 중. 나 가는 중. 공 없지.
뒤에 르블랑. 다 잡을만한데 카이사 노, 노궁이야. 다 잡을만해. 카이사, 카이사만 봐봐. 노궁. 까비. 아, 리신이 궁 있네. 한마디만 할게.
난 봐, 봐줄게.
원래?
좋은데 구도?
어, 이거 빨렸다.
레오나 볼게. 레오나.
아니, 쟤도. 어, 야, 얘 맞았다. 이큐 돼? 나 조냐 있거든. 카이사 궁 있다.
이거 더 안 될 듯? 그냥
이 차 안 되냐?
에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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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바. 안 될 것 같아. 안 될 것 같아.
뺄게. 존나 뺄게. 안 되네. 위험하다. 좆됐다 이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아깝다. 나이스!
나이스! 가자 가자 가자.
야, 뒤까지 뒤까지 뒤까지.
싸우자 싸우자. 카이사 노플이야. 카이사 노플이야.
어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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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카이사 볼게 나.
어, 리신 여기 있다 나한테.
카이사 노플.
여기.
나이스!
나이스! 해보자. 야야야, 제발. 야, 씨발려나.
아 씨발. 나 카이사 개무리한다. 카이사 개무리. 아 씨발. 리신 노플 노플. 맞기만 해줘. 맞기만 해줘.
이거 못 막아.
이십 초야 이십 초 형들. 레오나 노궁. 아 씨발.
아, 아깝다. 바트야. 마지막에 그 궁, 궁각 좋았는데. 삼 인 궁각이었는데 아깝다. 아이디 새로 파자. 이 아이디 계속 가는 건 좀 아닌 것 같다. 인정?
아, 전화는 나가!
아, 시원아.
이걸 어떻게 만나죠?
음, 반갑다.
아, 좋다.
양사, 너 오빠 버스 태워줘?
아, 현재 등장. 저 뭐하죠, 서포터? 초원씨?
오빠 버스 태워줄게. 오빠 버스 태워줄게.
음.
우리 챌린저가 지금 세 명이야. 챌린저가 세 명.
와, bottom 전적 개 어마무시하다. 와, 상대 다 부캐네 진짜?
와, 아니, 나, 나만, 나만 현지인인데, 진짜?
아이, 쫄지 마.
오케이.
근데 너 점어 아닌데 돼?
내가 태워볼게. 이렙이야? 여기까지?
항상 이제 저는 죽어도 되니, 되니까 쌤은 안 죽는 느낌으로 다 하시면 돼요.
아, 여기까지야.
이렇게? 그냥 웨이브 태워.
알았어.
근데, 에?
이거 빨자.
네.
왜 전화 안 받냐고? 나 게임 중. 왜 전화했는데?
아, 나이스.
얘 이를 풀 쓴 거 아니야?
어, 풀쓴 거야.
가만히 있어도 이기네 이거.
천천히 해, 천천히. 그냥 오빠들이 다 할 테니.
편하게.
오빠들 나이스.
와, 나이스.
오빠 나이스.
너무 달달하고.
어, 볼만한데요 Q?
어?
오케이, 까비.
아, 진짜.
기들 기들. 어, 기들. 아, 괜찮아요 괜찮아요.
풀 세트.
어, 나이스 플래시. 좋은데? 카서스 나랑 나 잡을란다.
아, 정신 사납게 하지 마.
앙.
진짜.
두 발, 제발, 제발.
앙. 아, 아. 나이스.
어, 씨발, 이거 왜 먹어져?
아, 네.
금우기? 씨발, 이거 왜 먹어져?
쌤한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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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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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.
없음, 없음, 없음.
Q 각 나오면 Q 한번 쓰셔도 되거든요, 지금.
너 너무 친절하다, 주원아.
네.
아, 아니, 형들 계시니까.
강하게 키워야 된다고, 원래.
아니, 아니 형들이 전판 졌다고 하시니까.
인정. 좋다, 지금.
맞아. 절대 안 지게 하려고 지금 엄청 열심히 하시는구만.
초원이 잘하고 있구만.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 또.
<laughs>
아니, 너, 너는 갑자기 왜 나한테 그래? 근데 이거 쓰레쉬랑 다 붙을 수도 있다?
남이 갈 수 있는데. 남이 붙어봐야 돼.
남이 가는 중.
어, 나이스. 쓰레쉬 노플, 쓰레쉬
이거 잡을래?
가자.
노플, 쓰레쉬 노플.
와, 나이스.
어,
끊어버려,
일단
좋아요.
보자. 여기, 여기. 나한테 풀 썼는데? 어, 근데 풀씀, 풀씀. 나이스. 여기 노플, 노플.
오.
디그다님 그만해주시면 안 돼요?
왜요? 그만하면 저 죽어요!
다시, 다시 올라가줘야 되나?
그만하면 저 죽어요.
올라가는 중, 올라가는 중, 일로.
이, 이렐리아랑 맞딜 안 됐어요?
아니, 안 하도 안 하셔도 돼요. 제가 살았어요.
어머.
공 터뜨림.
아, 좋다, 냥슬이.
너 뭐하냐 냥슬아?
제발.
잘하네요, 잘해.
궁 왜 썼냐고 지금.
뭐가요?
왜 살렸구만,
아니.
아 지금 물낭비하면 어떡하냐고
나.
살려주려고.
물낭비.
아니, 잘 살렸구만, 뭔 소리 하는 거야.
낭비.
인정.
얌얌. 쌤 이거 드세요, 이거. 어, 어, 어.
오, 예.
어. 어?
야, 디그다녀나. 야, 디그다녀나.
뭐야.
좋다, 리산드라.
왜 꼬마 돌려나? 왜? 아 재밌게 좀 하자 오랜만에.
일로 오세요.
제, 제국의 명령 가도 되나요?
아, 좋아, 좋아.
아, 아무거나 가세요. 아무거나 가인 가셔도 돼요. 죽기 싫으면.
냥슬이 너무 잘한다, 근데.
너 뭐 냥슬이 좋아하냐?
하면.
억바 좀 그만하라고. 억바 좀.
하는 게 아니라 잘하고 있으니까 하는 거 아니야.
<laughs> 아니, 근데 왜 오빠라고 하냐고.
억바라고 저거.
일로, 일로.
오버할게.
오.
어, 잘 버티는데? 진짜?
뭐, 와우.
오, 와우.
와, 진짜 잘 버티는데?
보여줘봐, 디그다. 너가 누군지 보여줘. 쇽샥, 쇽샥, 쇽샥.
아, 야미.
나이스.
내꺼 쌍버프. 아. 아.
내꺼.
천천히 해, 천천히. 어려울 거 없으니까.
아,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천천히 해. 얼른이나 먹어, 이 디그다녀나. 백정년. <laughs> 왜 안 드세요? 아니, 그냥 조크 친구예요, 조크. 왜 그러세요? 왜 또 삐지셨어요, 또?
나도.
Bottom 일났다, bottom 일났다.
아, mana가 없네, 이게.
와우.
어, 디그당, 디그당,
준밧드?
나 가면 죽어.
디그당, 디그당! 와, 이걸 안 들어가?
준밧드?
아니 가면 죽어.
더블, 더블 준밧드.
진짜 가면 죽어.
와, 더블유 있는데 이걸 안 들어가.
아, 살짝 아쉬운데.
와, 디그다 이걸 안 들어가, 진짜.
쓰레쉬 안 보였으면 갈라 했거든? 너 씨발 자꾸 중얼대냐? 야! 야!
네, 죄송합니다. 네, 형, 욕 나왔는데. 예, 감사합니다.
진짜 상체 게임이네.
백장년. 넌 그냥 챔피언이랑 싸우지 말고 용이나 싸워, 용이랑이야.
와, 체력
잘 먹네. 그게 네 역할이라고, 이 족밥년아.
어, 비에고 안 움직인다.
용 나올 때까지 안 움직일게.
아, 왜요? 죄송해요, 죄송해요, 진짜로.
네?
홀드 안 갔네.
죄송합니다.
제루트 보세요, 제루트. 정말로 저희 이 대오 가능. 미드 이 대오 한번 해볼까요, 쌤?
어, 어? 어, 어, 어?
미드로 와보세요. 이 대오 한번 해볼게요. 레드 먹고 가시.
레드 먹어도 되나?
어, 잠시만요. 여기 이상한 사람.
어, 잠깐만.
어?
야, 진짜 너무 편하다. 상체 잘하니까.
와, 진짜 편하다. 게임이 뭐야.